어제 마트에 가서 오랜만에 김밥김을 샀더니 에디가 바로 김밥 만들자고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싸는 거예요. 완성! 오늘 아침은 과일과 김밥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건배. <laughs> 아구, 잘했어. <laughs> 아, 그래.
엄마! 엄마!
아, 잘 갔다 왔어요?
엄마, 내가 많은 친구.
친구 많았어?
I got plenty friends.
프렌드.
엄마가
그래, 자, 가자 이제.
go. 엄마 아빠가 헤어졌나 봐.
엄마 아빠 헤어졌어?
네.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절대로.
접착제가 필요해요.
응. 어? 저쪽에 여기 있나 봐, 저쪽에.
접착제.
아, 접착제가 여기 있구나.
셋 중에 아무도 이걸 싸면서 먹는 재미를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후다닥 쌀게요. 조금만, 조금만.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아요. 조금씩만 넣자.
모양은 그냥 그럴듯했어요. <laughs>
엄마, 아기 엄마랑 같이 먹어?
생각보다 어렵네요. 네.
와, 끈적끈적해다. 엄마, 끈적끈적. 엄마, it's very sticky.
Sticky. 저는 칠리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거 매워.
나는 난 소스 찍어.
응? 여기는 이거 깨소스.
맛없나 봐.
<laughs>
엄마, 맛없나 봐.
맛있어.
이거 너무 맛없나 봐.
얼른 다른 소스 줄게.
응. 爸爸，你换个位置吧，我坐这儿，爸爸你坐这儿。换个位置，夸夸我们的幼儿园。
에디 이제 안 무서워요? <laughs> 저기가 다 장미밭이라고 하는데 아직 장미는 안 폈어요. 안에 장미꽃 넣어서 만든 전병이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따뜻해요.
行。
往上去就是玫瑰园是吗？
对，没，但是花都没开呢。啊，您去也看不见花，没有。
엄마 뜨거워. 엄마, 이거 정말 정말 뜨거워요.
장미향이 나고 달콤해요.
엄마야.
你看，爸爸，
북경 시내가 다 보이는 거예요.
爸说哇哦，真高哎。
밤 되면 이제 반짝반짝 하면서 되게 예뻐요.
Come on, Mom. Come on, Mom.
태양 잘 가.
别这个。
在小兔子国，胡萝卜就是钱。邦尼带巴克散步，每周可以赚。邦尼在吃的毒奶。
我以为看到发动机的。
오늘 제가 갑자기 뭘 만들고도 싶으면서 얼갈이 배추도 먹고 싶어가지고 얼갈이 배추를 급하게 시켰어요. 그래서 깨끗이 씻어서 먹기 좋게 잘랐고 이제 소금을 쳐서 좀 절여줄 거예요. 저도 얼갈이 배추는 오늘 처음 만드는데 대충 느낌적인 느낌으로 하면은 맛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꽃소금을 켜켜이 쳐서 한 30분 정도 놔둘게요. 옛날에 엄마가 하던 거를 잘 기억을 더듬으면서 하면은 되지 않을까. 또 하다 안 되면은 또 전화 찬스 쓰면 되잖아요. 그죠? 아니 요즘은 얼마나 좋아요. 영상통화도 아무 때나 맘대로 하고. 13년 전에 저 여기 처음 유학 왔을 때는 국제전화 카드 사가지고 기숙사 그 전화기, 집전화 그걸로 전화하고 그랬었는데 세상에. 그때 막 편지, 뭐지? 우체국 가서 편지 붙이고 그랬어요. <laughs> 진짜 옛날 얘기다. 와. 이렇게 절여 놓겠습니다. 믹서기에다가 양파 반 개, 그 다음에 마늘 한 줌, 그 다음에 풀 숭 거 넣고 갈아줄 거예요. 양파, 마늘 갈은 거 넣어줄게요. 자, 이제 여기에 소금에 절여놨다가 한번 씻어서 물기 빼준 얼갈이 배추 넣을게요. 이제 여기다가 고춧가루, 액젓, 소금, 설탕 넣어서 간 맞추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어렵지 않은 거 아니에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해볼게요. 액젓은 이 김치가 아까 먹어보니까 슴슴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넣을게요. 먹어볼까요? 싱거워. 어머, 성공했어. 맛있어요. 어머 세상에. 슴슴한 익으면 이제 끝장나는 거지 뭐. 어머, 너무 맛있겠다. 볶기만 하면 끝나는 중국 가정식. 오늘은 공심채 볶아볼게요. 중국어로는 콩신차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야채 안에가 이렇게 비어 있어요. 요거를 피시 소스 넣어서 볶아도 되고 소금으로만 넣어도 되는데 저는 소금과 굴소스 조금 해서 볶아볼게요. 파마늘 넣고요. 먹기 좋게 일단 자를게요. 파 마늘도 적당하게 잘라주세요. 팬에 기름 두르고 파마늘 먼저 볶을게요. 야채 넣어주세요. 소금 요만큼, 굴소스 요만큼 됐어요. 이제 볶으면 돼요.
공심채 볶음 완성. 오늘은 공심채랑 열무김치랑 미역국이랑 김이랑 계란이랑 요렇게 먹어볼게요. 밥은 이 쌀을 새로 사가지고 이게 맛있는지 없는지 비교하려고 백미로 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빠가 그려줬어요? 아빠가 그려줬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아빠가 잘 그렸어요?
네.
이거 사자. 여기다 넣어.
네? 내가 넣었어.
잘했어.
Watermelon.
우리 이거 사자, 가벼운 거.
Watermelon.
응.
신호 어딨지?
꿀까?
그럴까? 삼켰나봐. 왜 그럴까?
응.
또 오랜만에 빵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통밀빵이에요. 통밀 200에다가 그냥 밀가루 100 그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예전에는 조그맣게 3개씩 이렇게 해서 붙였는데 요즘 귀찮아가지고 그냥 통으로 말아가지고 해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뜯어볼게요. 잘 됐나 안 됐나. 아, 뜨거워. 어머 어머. 와, 잘 된 것 같아요. 솜살처럼 찢어지는 빵. 저 이제 빵도 진짜 잘하거든요. 오븐에서 막 꺼낸 빵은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성공! 아, 뜨거워, 뜨거워. 에디야, 빵 맛있어요? 최고예요? 누가 만들었지?
엄마.
<laughs>